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아의 왕 군사령관 나아만 장군은 왕이 아끼는 큰 인물이고 존경받는 사람이었다. 주님께서 그를 시켜 시리아의 구원을 베풀어 주신 일이 있었다. 나아만은 강한 용사였는데 그만 나병에 걸리고 말았다. 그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하였다. 주인 어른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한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분이라면 어른의 나병을 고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시리아 왕은 기꺼이 허락하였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 보내, 보내겠으니 가보도록 하시오. 나아만은 은 열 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옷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은 그 편지를 읽고 낙담하여 자기 옷을 찢으며 주위를 둘러보고 말하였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신이라도 된다는 말인가? 이렇게 사람을 보내어 나병을 고쳐달라고 하니 될 말인가? 이것은 분명 공연히 트집을 잡아 싸울 기회를 찾으려는 것이니 자세히들 알아보도록 하시오. 나아만은 군마와 병거를 거느리고 와서 엘리사의 집 문 앞에 멈추어 섰다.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발길을 돌렸다. 적어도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정중히 나를 맞이하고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상처 위에 직접 안수하여 나병을 고쳐 주어야 도리, 주어야 도리가 아닌가.
그러나 부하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였다. 장군님, 그 예언자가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하였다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다만 몸이나 씻으라는데 그러면 깨끗해진다는데 그것쯤 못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있습니까? 그리하여 나아만은 하나님의 사람이 시킨 대로 요단강으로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었다. 그러자 그의 살곁이 어린 나이의 살곁과처럼 세 살로 돌아와 깨끗하게 나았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일하심을 발견하는 시선입니다. 어떤 것이든 무엇인가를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하죠. 우리 지난주 수요일 날 박찬희 목사님께서 눈치라는 제목으로 그렇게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우리 가운데에 어떤 것이든 눈치가 있으면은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것을 빨리 발견하게 되고 또 알지 못한 것을 알아차리기도 합니다. 얼마 전 제가 뉴스를 보게 되었는데 그 중에 조금 눈이 굉장히 띄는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떤 뉴스였냐면 큰 화재를 막을 수 있었던 한 사람의 시선에 대해서 그렇게 보도한 내용이었습니다. 아, 이제 한 제보자가 밖을 바라보는 데에 그 전봇대에서 조그만 스파크가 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스파크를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작은 그런 불꽃이었습니다. 근데 제보자는 이 불꽃이 집중해서 보지 않으면 안 보일 정도로 작은데도 불구하고 그게 위험인 것이라는 것을 눈치를 챘던 것이죠. 뭐 아직 불이 났던 상황도 아니었고요. 아니면 뭐 스파크가 더 크게 튀었던 상황도 아니었는데 이 제보자는 소방서에 신고를 하게 되었고 조금 있다가 그 전봇대에 불이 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먼저 신고를 한 후여서 그 화재가 났던 것을 진압하게 되어서 다행히 정전 사태나 큰 화재로 이어지지는 않았다라는 그런 내용의 뉴스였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 큰 화재를 막은, 막은 것입니까? 바로 남들은 알아보지 못하는 그 조그마한 시선이 이 큰 사건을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신앙에서도 이러한 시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인 시선이 트이게 되면 우리가 은혜인 줄 모르고 그렇게 넘어갔던 사건들도 은혜로 바라볼 수가 있게 되어지고요. 또 하나님의 일하심도, 남들은 바라보지 못한 하나님의 일하심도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넓은 시각으로 우리 가운데 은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납니다. 나아만을 치료하면서 또 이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데요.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시선이 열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시선은 무엇일까요? 우리 첫 번째 시선은 섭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섭리를 발견하라. 우리 가운데 어떤 사건들과 또 상황이라는 것이 예상치 못하게 발견되게 됐을 때, 또 발생되게 됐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또 갑자기 발생돼서 당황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또 나에게 우연히, 정말로 우연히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우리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 가운데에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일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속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섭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지 발견한 줄 아는 사람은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한 소녀가 등장하는데요. 전쟁에서 잡힌 포로입니다. 아마 이 소녀의 입장에서 이 자신의 인생을 본다라고 한다면 포로로 잡히고 또 노예로 그간 살아가게 되니까 그간의 시간들이 정말 힘든 그런 고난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특히나 이런 육체적인 또 정신적인 그런 힘들, 힘듦도 있지만요. 또 이방인 사이에 있다 보니까 또 하나님을 마음대로 찾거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지금 어려운 상황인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이 소녀, 노예로 끌려가서 살게 된 소녀의 삶이 굉장히 분한 삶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소녀의 삶 가운데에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나아만이 나병에 빠지자 고향 선지자였던 엘리사를 소개시켜주면서 나아만과 이 엘리사 사이를 연결시켜줍니다. 우리가 바라보기에는 우연으로 보일 수가 있고 또 어쩌면 그냥 일어나는 일처럼 보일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소녀의 삶을 통해서 계획을 실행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노예로 끌려가며 불행해 보이는 이 사건 가운데서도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 가운데 주시는 모든 일 가운데는 스쳐 지나가는 작은 일 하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오늘 스쳐 지나가는 그 바람조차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고 또 노예로 끌려갔던 이 어린, 어린 소녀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에 별것 아닌 것 같이 그런 느껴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매 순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심을 실행하시고 우리 가운데에 일하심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난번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광야와 같은 우리의 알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 가운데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 이집트 땅에 가게 되고 저 지하 감옥 깊은 곳에 갇히게 되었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이 이 요셉을 잃어버렸던 것 같이 세상은 이 요셉의 삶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허무한 삶이라고 봐도 무방한 요셉 가운데에 과연 하나님이 함께 하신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 말씀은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셉과 함께 동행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굉장히 힘들고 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 삶의 모습일, 모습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 섭리하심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남들이 보기에는 불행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그 어떤 사건도 불행한 사건은 없습니다. 보디발의 집과 또 감옥 생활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요셉을 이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우실 준비를 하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나의 모든 순간 가운데서 섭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일하심을 발견하는 시선은 어떤 것인가? 두 번째 시선은 나를 내려놓을 줄 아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바라보게 된다. 아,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예수가 살다, 산다라는 그런 말처럼요. 내 뜻과 생각이 드러나는 자아가 죽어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아만은 이 시리아 장군 중에서도 굉장히 유능한 장군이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보면요. 왕이 아끼는 큰 인물이었고 또 강한 용사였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당대 강한 제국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이 시리아에서도 스스로 높은 위치에 올라간 사람으로 이 나아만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하기에도 내 능력이 누구보다 뛰어나고요, 내 계획이 누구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나아만 스스로 본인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던 그 생각이 엘리사와의 대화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 나아만이 엘리사의 집에 도착을 했을 때 아무도 이 나아만을 마중 나오지 않자 나아만이 굉장히 분개해서 화를 냅니다. 자신의 본국에서는 내가 어디를 가든지 적극적으로 마중을 나오고 또 대접을 하고 높여줬는데 이곳에서는 나를 높여주는 사람도 없고요. 또 대접을 해주는 사람도 없다 보니까 굉장히 화를 내고 분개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치료 방법 역시 어떻, 어떻습니까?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냥 강가에 가서 목욕을 하는 것이 이 치료의 방법의 전부였습니다. 나아만은 지금 내 병이 고쳐질 것이다, 내 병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나왔는데 그 기대마저 완전히 사라진 상황인 것이죠. 아마 우리 여자 성도 집사 권사님들은 싫어할 텐데 어, 저는 간혹 무협 영화를 봅니다. 어, 이 무협 영화를 보면은 어, 한 주인공이 항상 무술을 배우기 위해서, 그것도 일반 뭐 도시가 아니고요, 어, 첩첩산중 그런 막 깊은 산골짜기로 이렇게 어, 고수를 찾으러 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무술의 고수를 만났을 때에 이 주인공은 기대라는 것을 하게 돼요. 아, 나도 드디어 멋진 그런 무술을 배우게 되겠구나. 남들을 멋지게 제압하는 그런 무술을 배우게 되겠구나. 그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참 무협 영화의 스토리가 다 거기서 거기인 게, 이 흔히 말해서 사부라는 이 무림의 고수는 처음부터 무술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항상 어떤 것부터 시킵니까? 뭐 돌 나르는 거, 뭐 이런 거, 아니면 청소하는 거, 뭐 아니면 밥하는 거. 무술과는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을 먼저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공은 항상 실망하게 됩니다. 아, 나는 공중을 막 멋있게 뛰고 또 남을 화려하게 제압하는 그런 무술을 배우기 위해서 이 먼 산골짜기까지 왔는데 내가 지금 이게 하고 있는 게 뭔가, 그냥 돌 나르고 청소 맨날 시키면 하고 밥하고, 이게 내가 지금 무술을 배우고 있는 게 전부인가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굉장히 실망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알고 보면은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행동이 이 무술을 습득하기 위한 기초훈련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주인공이 돌을 나르고 또 청소를 하는 것에 실망을 해서 또 나의 그 생각을 포기하지 못해서 그만두었다라고 한다면 이 무술도 배울 수 없었을 겁니다. 이 별 볼 일 없는 훈련이지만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을 때에 주인공은 더 큰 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어떤 사람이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사람이냐? 내 생각과 내 시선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참 말씀을 보면은 이 좋은 동역자를 만나는 것이 큰 복이 된다라고 느끼는 점이요, 나아만이 요단강에 나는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자 이 신하들이 이 나아만이 들어가게끔 설득을 합니다. 장군님, 지금 이 엘리사가 더한 것을 시켜도 들어가겠다라 그런 마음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기껏해야 지금 요단강 들어가는 게 뭔 큰 일이라고, 쉬운 일인데 한번 해보시죠. 이 말을 듣고 나아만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요단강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에 평생 자신에 있어서 나을 수 없는 그 상처가 회복되게 돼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에 따랐을 때에 이 나아만의 병이 회복이 되게 됩니다. 나아만은요, 그동안 시리아의 땅에서 받을 수만 있다면 나병에 좋다는 치료는 어떤 치료든지 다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낫지 않아요. 어떤 좋은 치료를 받더라도 낫지 않았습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변방, 그것도 별거 아닌 그런 강가에 무릎을 씻는데 절대 나을지, 낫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병이 회복되게 됩니다. 나아만의 병에 있어서 중요했던 것은 내가 어떤 방법으로 치료할지가 아니라 누구의 말을 듣고 치료를 받느냐, 이게 중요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그냥 간단한 방법일지도 몰라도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일하시기 원하시는 그런 해결의 방법이라면 가장 좋은 방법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통 문제 해결에 있어서 하나님께 방법을 구합니다. 하나님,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요, 이런 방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상황을 넘어가기 위해서 좋은 방법을 주님 주십시오. 근데 이 간, 간구의 어, 방법 가운데는 아직까지 내 생각과 자아가 살아있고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망을 해야 될 것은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질지가 아니라 누가 내 삶 가운데에 역사하고 계신가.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나의 마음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의 길을 구할 때에 주님께서는 역사하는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서 어떤 것을 보게 되느냐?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일하심 가운데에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시선이 함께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아만을 돕자 그 인생에서 최대의 문제거리가 회복이 돼요.
나아만이 바랬던 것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이 피부병, 또 사람들이 나를 얕잡아 볼 수, 보게 만드는 그런 나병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회복이 되는 것이었지만, 실제 나아만의 삶 가운데 임한 진짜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린 것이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나아만이 눈이 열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인데요. 나아만과 그의 모든 수행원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 엘리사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야 나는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디 예언자님, 예, 증, 예언자님의 증인이 종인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 주십시오. 나아만은 평생에 누군가의 주인이었고 또 높은 사람에 있어서 찬양받기를 좋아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자신이 낮아져서 하나님의 말에 귀를, 귀를 기울일 수가 있게 되고요, 주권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회복의 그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를 하면서 사실상 하나님께 가장 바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내 상황과 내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기쁨도 물론 있지만 그 과정 가운데서 성도가 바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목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필요의 수단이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만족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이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그런 은혜, 또 어떤 회복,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 궁극적인 기쁨이 되느냐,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 궁극적인 은혜가 되느냐, 바로 하나님을 그 과정 가운데서 만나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그 과정 가운데서 붙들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 삶의 상황이 아무리 달라지고 또 회복이 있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거 별다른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에서도 오늘 말씀의 나아만과 같이 똑같은 아픔을 겪었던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 찾아왔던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요. 이 나병 환자들, 나아만이 겪었던 문제와 같이 이 나병이라는 치유할 수 없는 병, 특별히 이 이스라엘 당대 사회에서 나병, 나병은 저주받은 그런 병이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라 생각을 하고 사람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들의 삶을 굉장히 흔들어 놓는 그런 병이었죠. 그런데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일평생 어떻게 제어할 수 없었던 그 병이 치유받게 됩니다.
이 병이 치유받게 되자 열 명 중 아홉은 병 자체가 회복됐다라는 게 너무 기뻐서 다신 돌아오지 않아요. 아, 드디어 내 병이 회복됐구나. 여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께서 내 병을 치유해 주셨다, 이런 사실보다는 그냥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됐다라는 것에 집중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단 한 명만이 단순히 병이 고쳐졌다라는 사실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병을 고쳐주면서 너희가 이렇게 하라라고 명령을 하신 것 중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라는 말씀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강조해서 보여주는 것은요, 그 회복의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단 한 명의 믿음을 강조합니다. 우리 한 명이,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의 말씀인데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에 한 사람은 자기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되돌아와서 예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런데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멀어 보이는 사람이죠. 당대에 이방인처럼 취급받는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으로 조명되고 있습니다. 상황의 변화보다 그 가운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운데의 상황이 바뀌고 또 내가 회복되고 또 내 상황이 어떻게 일어서는 것, 그것도 우리가 충분히 누리고 또 나눠야 될 그런 은혜이지만 그 가운데의 진짜 은혜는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시선이 있는 사람인가? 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 찬양 중에 푯대를 향하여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이 찬양은 빌립보서에 나오는 바울의 고백을 바탕으로 쓰여진 찬양입니다. 아, 이 가사의 내용이 어떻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내가 주님 더 알기를 소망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장 잘 알아보는 또 가장 중요한 시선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소망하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상황보다 또 상황 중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감사로 고백하는 우리 더향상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는 시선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에 있습니다. 나의 모든 작은 일 하나에서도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 우리 가운데 벌어지는 모든 조그만 일 가운데서도 여러분 우연이라는 것은 없고요. 하나님의 섭리하심만이 남겨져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 내가 나를 내려놓을 줄 아는 것. 내 뜻과 생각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것이 닫히게 되고 우리의 고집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마저 흘러져 가버리게 됩니다. 나아만이 자신의 고집과 생각을 내려놓고 별것 아닌 것 같았던 그 요단강가에 몸을 담기게 되었을 때에 역사가 일어났듯이 나의 자아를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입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구하는 것이에요. 상황과 환경이 달라진 것 정말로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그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때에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은혜가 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시선이 열려서 삶의 은혜와 감사가 풍성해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